팥도너츠도 맛있고 10개 한 봉 3,000, 20개 두 봉다리 5,000 드려. 마지막 떨이야 떨이.
벌써 다 나갔어요, 어머니?
예?
다 나갔어요?
이거 뭐 벌면 돼.
와, 여기 인기 짱인가 봐요.
예?
인기 짱인가 봐요, 벌써.
이게 어서 오셨시? 어디 방송이야?
예.
거기 어디요?
이름이 있어요.
어?
<laughs> 선세노.
어디야 거기가? 선생님 어디 방송이야?
아, 유튜브요, 유튜브.
어쨌든
여기 유튜브라고 돼 있잖아요. 예.
고마워요.
예.
먼저 돼갔는데?
저기서 엄청 혼나시오.
예, 예.
허락 없이 찍었다고.
왜 혼나? 올려줘 고맙지.
그렇죠?
그럼 고맙지. 일부러 유튜브 돈 내고 찍는 건데.
예. 네, 그래서 그러시오.
응.
뭐, 사장님 저한테 피해본 거 있어?
아, 그건 그거지.
예.
지금 젊은 애들 다 유튜브 보고 여기 찾아오는데.
지금 제가 왜 유튜브를 올려드리냐면, 이 친구들이 안 오니까 제가 올려드려갖고 이런 맛집도 알려드리고, 꽈배기도 알려드리고, 또, 예, 맛집.
응. 응. 안녕하세요. 그럼. 그럼. 우리 꽈배기 맛집, 맛꽈배기지. 응.
아, 여기 합덕에 하면 맛집 있다.
응, 응. 그렇지.
찾아오는 거죠.
그렇지.
네.
그게 얼마나 고마운 건데.
예. 아, 또, 아, 이거 보여줘야지, 또.
먹어봐. 먹어봐.
이게 어머니가 주는, 아이, 그래도, 저도 서비스를 이렇게 얻어먹어도 다 이렇게.
하나 먹어봐. 예. <laughs> 아, 야. 한 봉 3,000원, 두 봉 5,000원이야? 맛있죠?
어우, 이 집도 그냥 끝내주게 맛있다.
<laughs>
야,
예, 고맙습니다.
쫄깃쫄깃한 게,
짠, 고맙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짠하네.
까만 봉지 필요하지 않으셔? 까만 봉지.
까망 봉지 있어야죠.
여기. 너 나와, 너 나와. 사장님 오셨다, 너 나와.
이거 넣어요.
와, 핫도그.
핫도그하고 아주 맛있는 거 갖고 오더라고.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네.
되게 맛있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얼마 파시는 거예요?
한 봉 3,000원, 두 봉 5,000원이요.
아, 그래요?
예, 맛 좀 보여드려 또 꽈배기.
한 봉에 3,000원?
두 봉 5,000원.
두 봉에 5,000원.
예.
와.
꽈배기 가서 얼마나 하지 막 보여드려. 다 팔고. <laughs> 다 팔고 없어. 마지막 떨이야, 떨이!
아니, 지금,
10개 한 봉 3,000, 20개 두 봉 다리 5,000 드리야. 안녕하세요.
민씨인데 이렇게 떨이하고 완판이 이루어져요?
그렇죠. 찹쌀 까베기도 맛있고 찹쌀 팥도너츠도 맛있고 찹쌀 국화빵 10개 한 봉 2,000 드리야.
와.
30개 3봉 다리 5,000원.
그러면 떡은 얼마예요?
마지막 떨이야, 떨이. 예?
떡은?
똑같아요, 가격 다. 예, 무조건 한 봉 3,000원, 두 봉 5,000원.
아, 떡이든 이거든 3,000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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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근데 이렇게 해도 5,000원.
그렇죠. 이렇게 해도 5,000원, 이렇게 해도 5,000원.
이렇게 해도 5,000원.
예, 예, 그래요.
예, 여기가 어디에 있냐면 하나로마트 앞에.
여기 합덕. 그렇지, 합덕 하나로마트 앞에.
어디 동쪽 방인가?
고맙죠? 아, 그럼 알아요. 여기 하나로마트 앞은 알아요.
예. 전체 한번 비춰드릴게요.
아니, 얼마나 고마워. 여기도 좀 해줘. 채소 같은 데 갖다
네.
마지막 떨이야, 떨이. 10개 한 봉 3,000, 20개 두 봉다리 5,000 드리야. 찹쌀 국화빵 10개 한 봉 2,000원 드리야.
30개 3봉 5,000 드리야.
와, 목소리가 쩌렁쩌렁 하시다.
저런 하죠?
우리 어머니는 이름이 뭐예요?
나?
여기 이름, 가게.
이 가게?
네.
그냥 시장 노점.
노점.
예, 그냥 노점. 이렇게
어머니 성씨가 뭐예요?
나?
네.
성씨 뭐해?
아, 그래도 이름이 노점이라도 이름을 강씨, 뭐, 노씨, 박씨, 한씨.
김깐난.
예?
김깐난.
김씨요?
예, 김씨.
김씨 아줌니가 하는데요.
그리고 김깐난이 아줌마야.
그렇게. 예. <coughs> 그럼 풀빵도 하시고, 도너츠도 하시고, 호떡도 하시고.
<laughs> 예. 호떡도 하고 다 하지요.
네.
호떡도 맛있고.
우리 옆에 계신 분은 어르신인가요?
우리 할아버지 짝꿍.
아, 짝꿍?
할아버지 짝꿍.
그럼 풀빵도 이것도 3,000원?
예? 아니, 10개 한 봉 2,000원이요.
이거는 2,000원이에요?
예, 10개 한 봉.
와, 저렴하다.
30개 3봉 5,000원.
다른 데 가면 요거 10개인가 3,000원에 받거든요.
예. 예. 아, 2,000원.
그러면 300원 꼴이잖아.
그렇죠. 2,000원이에요.
와, 여긴 더 저렴하다.
저렴하게 해야죠.
끝내준다.
저렴하게 해야죠.
네.
<laughs> 마지막 떨이야, 떨이! 찹쌀 까베기도 맛있고 찹쌀 팥도나스도 맛있고 10개 한 봉 3천, 20개 두 봉다리 5,000 드리야.
자, 여기.
마지막 떨이야, 떨이. 찹쌀 팥도나스도 맛있고 찹쌀 도나스도 맛있고 찹쌀 까베기도 맛있고. 한 봉 10개 2,000원이잖아요. 10개 한 봉 2,000원. 아니야, 10,000원만 줘, 10,000원만 줘. 예. 골고루 하나, 이것도 넣어요? 네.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와, 엄청 많이 사가신다.
이거 다 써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여기 맛이 좀 어떠세요? 맛있어요?
<laughs>
와, 스님들이 저 정도 사갈 정도면 대박이다.
어이, 그럼 손님이 다 가족 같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0개 한 번 2,000원 드려요. 10개 한 번 2,000원 드려요.
저게 얼마라고?
10개 한 번 2,000원. 그냥 두 봉 3,000원 가져가시죠. 두 봉. 이제 막 떨이니까.
와.
마지막 떨이야, 떨이. 아이, 그럼 손님들 다 가족 같고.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요.
다 식구 같지?
여기 자주 오세요?
식구 같지?
여기 자주 오세요?
예.
여기 맛이 좀 어떠세요? 가격도 저렴한 것 같은데.
예, 예, 좋아요. 아줌마가 인심이 좋으셔가지고.
예, 여기 대박집 같아요.
예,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진짜 여기 또 대박집을 발견했습니다. 와, 진짜 맛있습니다.
마지막 떨이야, 떨이.
하나 주셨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와.
<laughs> 감사해요.
네. 자, 대박 행진 쭉 이어지시고, 우리 사장님 부자 되셔야 돼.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잘 되셔야 돼.
<laughs> 화이팅!
자, 화이팅! 네.
<laughs> 고맙습니다.
꼭 좀 이해를 해주세요.
아이, 그럼요.
유튜브의 중요성.
아이, 그럼.
어머니, 전 세계 30억이 보고 있고 우리나라 4200만이 유튜브를 보고 있어요.
예. 맞아요.
방송국보다 더 하시네.
맞아요.
네.
아, 진짜 마지막 떨이야, 떨이.
예. 제가 좋은 곳만 홍보해 드릴게요.
10개 한 봉 3,000, 20개 두 봉다리 5,000. 예, 예, 예.
할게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마지막 떨이야, 떨이.
오늘이 마지막 알타리야. 알타리 없어. 내 시중 나가면 파리파리인데.
네네, 감사합니다. 바지락 2개 만들게요. 뭐, 10,000원어치? 2개.